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이 설교의 내용이 좀 무겁기도 하고 좀 중요한 주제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중요하지만은 오늘 주님이 이 종교 지도자들과 유대인과 나눈 대화는 우리 모든 신앙의 근간을 이루는 가장 중요한 오늘 종려주일이고 이제 또 한 주, 한 주간 고난주간을 우리가 묵상하며 새벽 예배를 드릴 거고 또 부활의 주님을 우리가 감사하며 또 예배를 주일에 드릴 것입니다. 그 모든 중심에 우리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에서 우리 성도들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귀는 교묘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접근해서 전혀 다른 때로는 복음을 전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둠의 세상은, 마귀는, 세상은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구원을 주신다고 말, 말합니다. 여러분, 그건 아멘이죠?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누구보다 우리를 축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근본적으로 하나님 앞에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는 엄청난 하나의 시면이, 사실이 우리에게 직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강조하는 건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사랑의 하나님이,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정의시기 때문에, 의 그 자체이기 때문에 죄를 용납할 수 없고 그 어떤 불의를 용납할 수 없고 하나님 앞에 그 어떤 자도 그 스스로 설 수 없다는 이 엄연한 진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강조해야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 앞에 벌거벗은 모습으로 서는 것은 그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어떠한 의로움으로도, 우리의 어떠한 행위로도 이 하나님의 영광의 생명의 길에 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지만 동시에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불의와 타협하지 않습니다. 그 무엇으로도 여러분 이 하나님과 이것을 양보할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여러분, 수십 년을 여러분이 교회에 다녀도 그 교회 다니는 것이 여러분에게 구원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매우 심각하고도 중요한 얘기입니다. 교회에 다니는 종교 의식이 구원을 이루지 못합니다.
목사님, 저는 모태신앙이고 수십 년을 교회를 다녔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러한 것으로 구원받지 못합니다. 그러한 것으로 천국에 가지를 못합니다. 산에 가서 돌을 닦고 수십 년을 묵상을 하고 그러한 것으로 구원받지 못합니다. 아마 몇 분 여러분들에게는 충격으로 이 얘기가 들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 얘기를 충격으로 들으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보면은 근본적으로 주님은 직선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병원에 가면은 의사들이 말을 돌려서 하는 의사들은 매우 옳지 않습니다. 병이 있고 정확한 진단을 내려줘야 됩니다. 정확하게 병의 원인을 얘기해서 치료할 기회를 줘야 됩니다. 살아날 기회를 줘야 됩니다. 우리 주님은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는 명확한 선을 긋고 있습니다. 더구나 종교 지도자들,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 말을 주고 있다는 것은 매우 충격적입니다. 모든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사람들을 인도하는 그 사람들에게 너는 내가 오는 곳으로 갈 수 없다. 너는 너의 죄로 말미암아 죽어야 될 것이다. 여러분, 이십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팔 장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너희는 한마디로 천국에 들어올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장 충격적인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 이렇게 이 말을 다른 식으로 반복해서 얘기합니다. 팔 장 이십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세 번 반복됩니다. 이십일 절에 너희 죄 가운데 너희가 죽겠다. 이십사 절에 두 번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우리 모두가 언젠가 죽게 됩니다. 누구도 이걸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생은 태어나는 그 순간 기쁨이 있지만 반드시 언젠가 죽음을 기다려야 됩니다. 피해갈 길이 없습니다. 영적인 세계에도 하나님의 죽음의 심판이 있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보는 지금 요한계시록의 말씀에 분명하게 우리에게 전혀 의심의 여지가 없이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에 분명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죽음이 있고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해결해야 될 가장 급선무 문제입니다. 여러분의 사업, 여러분의 가정, 모든 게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여러분이 수천을 가진, 억만금을 가진 사람이지만 오늘 저녁 여러분의 생명을 주님이 걸어가면은 천국이, 영원한 생명이 보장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져서 근본적으로 우리의 인간은 하나님을 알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존재로 우리를 창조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도록 우리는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있는 죄의 가장 중요한 문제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거절하는 그 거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는 걸 통해서 죄가 들어오게 되고 인간은 더 이상 하나님과 즐거워할 수도 없고 함께 걸어갈 수 없는 인생의 운명을 맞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떠한 인간의 노력으로도 이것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어떠한 인간의 몸부림을 통해서도 이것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은 이 하나님에 이르도록, 생명에 이르도록, 구원에 이르도록 온갖 노력을 다합니다. 수십 년을 산에 가서 수양을 할 수 있고 묵상을 할 수 있고 좌선을 하고 기도를 하고 뭐 모든 행동을 다 할 수 있습니다. 평생을 공부를 할 수도 있고 수십 년을 교회에 다닐 수도 있습니다. 주님은 얘기하십니다. 너는 할 수 없다. 너는 나에 있는 곳으로 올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하나님께 갈 수 없다. 너는 천국에 갈 수 없다 말씀하십니다. 왜냐? 너의 죄가 항상 마지막 순간에 그 길을 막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하수구에 물이 쫙 빠져야 냄새나지 않고 물이 다 흘러갑니다. 그러나 어딘가에 막혀 있으면 반드시 물은 막혀서 그 물이, 그 더러운 물이 역류하게 됩니다. 죄가 마지막 순간에 우리의 목줄을 쥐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좋은 일, 선한 일을 통해서 이 문을 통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세상의 종교가, 철학이, 학문이 이것을 권장합니다. 선을 쌓으십시오. 좋은 일을 하십시오. 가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도 이런 말을 좀 듣고 싶은데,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에요.
어쩌면 저렇게 선한지 몰라요. 얼굴 자체에 착한 사람, 선한 사람 써 있어요. 여러분, 그런 말 듣고 싶죠? 아, 별로 <laughs> 아닌가요? 저는 좀 듣고 싶습니다. 근데 여러분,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가만히 심방을 하고 들어보니까 남들에게는 그렇게 잘하고 좋은데 집에 가서 아내한테, 아내한테는 빵점이에요. 말하는 저까지 포함해서 지금 남들에게는 공손하고 아, 네, 그러신가요? 젠틀맨입니다. 멋있습니다. 그냥 뭐 친구들이 막 백 미터 줄을 섭니다. 근데 자녀들에게는 별로, 아내에게는 별로. 얼마나 그래서 여러분 그 사람 법 없이 살 수 있다는 게 주관적인 내용입니까? 매우 주관적입니다. 우리의 선함으로 온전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거 하나만 봐도. 그래서 우리의 선함과 좋은 일을 어떤 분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여러분, 십육 세기, 십칠 세기에 유럽은 주로 노예를 사고 팔면서 큰 돈을 벌었습니다. 동인도 회사 같은 게 전부 다 노예 회사들입니다. 저 아, 동남아라든지 아프리카에서 노예를 잡아서 유럽에 저기 농장에 팔아서 큰 돈을 아, 벌었던, 지금도 아프리카의 일부 지역에 가면은 그 노예를 가둬뒀던 감옥이 지금도 있어요. 그 감옥에 나갈 수 있는 그 문이요, 조금해요. 그 사람들이 그 훈련시켜가지고 뚱뚱하게 못, 못 만들게 해가지고 그 사람을 이렇게 몸값을 잘 키워놓고 사람들 주고 팔았던 그런 모습이 지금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프리카에 있으면요, 그 노예에 대한 그 후유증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배를 타고 가다가 노예들이 배가 고프고 힘들 때 마음 착한 거기에 일하는 노예 선장이나 주변 사람들이 밥도 주고 물도 주고 매우 착해 보이죠, 여러분. 그렇죠? 얼마나 착합니까? 배고픈 사람에게 밥도 주고 목이 가란 사람에게 물도 갖다 주고. 그런데 여러분, 그 모든 행동이 지금 어디서 이루어지고 있죠? 노예 상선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예를 주고 파는, 짐승처럼 주고 파는 그 사람이 아무리 그 노예에게 물을 떠다 주고 밥을 떠다 준들 그 사람을 우리가 선하다고 말할 수 있나요? 그게 우리 인생의 모습, 한 비유적인 얘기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선한 척하고 의로운 척하지만은 마치 노예 선상에 그러한 죄인의 모습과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다 백보 오십보 차이입니다. 그 누구도 완전하게 선하게 살 수 없는 모습입니다. 또 어떤 분은 얘기합니다. 성실하면, 진실하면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을 것이다. 저렇게 진실한 사람, 저렇게 성실한 사람, 하나님이 가상히 여겨서 천국으로 인도할 것이다. No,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만약에 그렇다면은 왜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믿음을 가져야 됩니까? 모든 시도와 노력의 끝은 죽음의 결과인 것을 성경은 엄숙하게 얘기를 합니다. 아주 엄숙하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은 우리가 유일하게 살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유일하게 살 수 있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까요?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실까요? 아니, 도대체 우리의 선한 삶도 진실한 삶도 아니라면 무엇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수십 년을 교회 다니는 것도 충분하지 않다면, 여기 앉아있는 우리 모두들, 저도 거의 오십 년이 넘게 교회를 다녔어요. 어떻게 그럼 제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 여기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우리 성가대, 어떻게 아름다운 찬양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까요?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조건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그 어떠한 우리의 노력도, 그 어떠한 우리의 종교적인 행위도 사실 하나님은 요구하지 않습니다. 어? 그럼 무엇을 요구한다고 하셨는데 무엇을 요구하시나? 그런데 하나님이 딱 한 가지를 요구하시는 게 있습니다. 너무나 소중한 한 가지를 요구합니다. 그것이 뭐냐? 오늘 본문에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사 절에 힌트가 나와 있습니다. 팔 장 이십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아멘. 자, 여기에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종교인들이 아무리 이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가르치고 별 세상 말로 짓을 다 해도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로 죽을 것이다. 단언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조건으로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죠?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뭐 하면은 믿으면 사는 것입니다.
이게 너무 여러분 간단하고 심플하고 세상 말로 허접해 보여서 많은 지성인들이 이것을 받아들이지를 못해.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어. 세상은 다 주고받는 것이지. 내가 이만큼 줬으면 이만큼 받는 거고, 이게 다 비즈니스 아닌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세상의 비즈니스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오직 그 아들을 믿으면 사는 것입니다. 믿으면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 가운데 모든 우리의 노력들, 우리의 헌신들, 우리의 모든 이 예배, 찬양, 그때만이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가운데 행해지는 우리의 선교의 일, 전도의 일, 찬양의 일, 예배의 일, 그때만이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모든 출발에 이 아들을 믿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우리를 살릴 줄 믿습니다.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이것이 여러분 이성에 때로는 잘 안 맞을 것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너무 아닌 것 같아. 이거는 아니야. 세상에 이런 게 어디 있어. 내 상식이, 내, 내 양심이 이거는 도저히 이해가 안 돼. 이제 주님이 거래하는 비즈니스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고안해낸 것이 아닙니다. 자, 세상은 내가 주고받아야 됩니다. 내가 열을 줬으면 또 열을 받고, 이게 서로 주고받는 give and take란 말을 쓰죠. 우리 구원은 언뜻 볼 때 하나님의 전적인 선물로 주어진, 그리고 믿으면 구원받는 이것처럼 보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깊은 내면에 들어가면은 엄청난 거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을 구원이란 말로도 쓰지만은 구속이란 말을 씁니다. 어떤 단어도 써요? 구속. 이 구속의 원래 단어가 이천 년 당시에 여러분 영화를 보면은 주로 남자 건강한 사람이 한 열댓 명이 시장에 이렇게 서 있어요. 이렇게 묶여가지고. 어떤 사람들이죠? 노예들입니다. 노예들. 예수님 당시에는 노예가 이게 사고 파는 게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 노예를 돈을 주고 사오는 거, 이것을 구속, 랜섬이란 말을 씁니다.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고 한 사람을 사와서 내 집에 노예로 데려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도저히 지불할 수 없는 그 값 때문에 예수님이 엄청난 하나님이 대가를 지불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지불하실 돈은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마치 우리가 태양을 살 수가 없습니다. 공기를 살 수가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왜? 너무 이 가치는 계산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구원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세상에 그 누구도 이 구원을 우리의 능력으로, 힘으로, 돈으로 살 수도 없고 줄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이 대가를 치르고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자, 그 한 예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분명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 놀라운 진리의 말씀이 숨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아직 십자가에 달려 죽기 직전입니다. 아직 초막절 행사, 장막절 행사 끝나기 이제 끝날 무렵 마지막 부분에 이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인자, 예수님을 든다. 무슨 뜻일까요? 십자가에 단다는 뜻입니다. 이 말씀이 곧 끝나고 곧 이 유대인과 로마인들은 합작해서 예수님을 듭니다. 어떻게 들죠? 십자가에 못 박어 저 언덕 위에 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십자가의 죽음의 대가를 통해서 그 핏값으로 우리를 사신 것입니다. 여러분, 별로 지금 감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장로님 기도하시면서 울먹이시는 모습 제가 많이 도전을 받았습니다. 주님, 제가 십자가의 사랑에 가슴이 먹먹해지는 감동이 있습니까? 너무 밋밋해요. 지금 은행 통장에 수십억이 들어온다면 아마 팔짝팔짝 뛰고 난리를 치고 맨발로 뛰어나갈 텐데, 여러분의 에스엔에스에 당신에게 뭐 보이스피싱 아닙니다, 여러분. 십억이 입금될 것입니다. 예. 막 갑자기 성령 충만이 임하고 아마 뭐 거의 신발이 신겨졌는지 안 신겼는지 아마 모르고 뛰어나갈 겁니다. 확인하려고. 여러분, 그거하고 우리의 구원과 이게, 이게 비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영원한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주의 핏값으로 사신 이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 감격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우리가 묵상하고 한 주간 새벽을 통해서 그것을 우리가 바라보는 시간인 것입니다. 얼마나 그의 은혜가 감사한지.
도저히 세 살 먹은 네 살 먹은 아들, 딸들이 할 수가 없어. 엄마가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정말 뼈가 으스러도록 일을 합니다. 힘들어도 아빠가 엄마가 그래, 내 사랑하는 딸을 위해서, 아들을 위해서 나는 참고 오늘도 일해야 할 것이다. 세상의 부모도 그렇게 삽니다. 진짜 인격적 모독을 받아서 금방 직장을 그만두고 싶지만은, 에이 이까짓 것 하고 싶지만은 딸의 얼굴이, 아들의 얼굴이 앞에 보입니다. 아내의 얼굴이 보입니다. 꼭 참고 내가 이거 때려치면은 내 가족은 뭘 먹고 살까? 참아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죠? 그 자식을 위해서도 엄마 아빠는 이를 악물고 참습니다. 어려움이 와도, 아파도. 여러분 이번에 감기에 아프면 여러분 회사 나기 어렵잖아요. 근데 회사는 여러분이 한 달 정도 쉬시면 편지가 날라옵니다. 집에서 계속 쉬세요. 이렇게. 안 됩니다. 여러분. 아파도 약 먹고 나갑니다. 왜냐? 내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세상의 부모도 그런 겁니다. 그걸 아는 자녀들이 피눈물 흘리는 내 부모, 내 고생하는 부모를 생각할 때 절대로 불효를 할 수가 없어요. 그걸 보고도 불효하는 자식이 있다면 곤장 백 대 맞아도 쌉니다. 정신 차려야 돼요. 정말 손발이 트도록 애쓰는 부모를 보고 함부로 사는 자녀, 정신이 똑바로 바뀌어 있으면 절대로 그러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도 그런 원리로 살아갑니다. 여러분, 왜 영적인 원리에 그걸 우리는 보지 못합니까? 몸이 찢겨지기까지 그 아들을 희생하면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구속하셨습니다. 한 주간의 삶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여러분의 마음이 감격하고 때로는 눈물을 흘리며, 그러나 거기에 머물지 않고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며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며 담대히 나아가는 여러분의 삶의 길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의 말씀을 같이 읽으면서 이 설교의 본문을 마치기를 원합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주님만이 길이십니다. 주님만이 생명입니다. 주님만이 나의 소망입니다. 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복된 주일, 복된 한 주간 영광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